시간이 한 삼 분 남았는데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무엇이 진실입니까? 문재인 씨 정권 잡아가지고 이 년 만에 경제 다 망치고 안보쇼하고 촛불은 혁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아직도 촛불을 혁명이라고 보십니까?
아닙니다.
촛불은 혁명이 아니에요. 이 년 만에 한미동맹 다 무너지고 저 노란 풍선 들고 있는 젊은이 일자리 다 무너졌습니다. 이제 그 진실을 아셔야 돼요. 최악의 경제를 망쳐버린 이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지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능하면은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한 정권은 처음 봅니다. 경제를 망치고 안보도 망치고 다 망쳤는데 아직도 자기들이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하고 있는 거는 태극기 우리 사람들 보고 손 들고 이렇게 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잘하더라고. 나는 평생 가도 그런 욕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걔들은 내만 보면은 이렇게만 하더라고. 마음을 곱게 써야 돼, 마음을. 어? 사람은 마음을 곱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저거 노란 색깔만 보면은 어쩔 줄 모르다가 태극기만 보면은 손을 올려가지고 뭐라 이래래 하더라고. 답답한 사람들이야. 나라가 이 년 만에 이 지경이 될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문재인 씨가 저렇게 빨갈 줄은 대한민국 누구도 몰랐어요. 그런데 아직 저들은 자기들이 잘하고 있다 해요. 적폐청산 오 년간 계속하라 말이야. 적폐청산 오 년간 계속해서 나라를 완전히 망하게 해보라 말이야. 오일육 혁명은 구국의 혁명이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는 혁명인데 그들이 말하는 촛불혁명은 불과 이 년 만에 나라가 다 거덜난 망국의 혁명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들은 혁명이라고 얘기하는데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반하는 혁명은 지금의 헌법으로는 쿠데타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무슨 촛불혁명입니까? 촛불혁명은 민중민주주의고 사회주의 혁명, 공산주의 혁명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 저 사람 보세요. 잘났다. 노라 까만 모자 또 내보고 이러네, 그지? 어? 저 또 해봐라, 저 봐라. 여러분, 저 여러분 저 사람 보세요. 노란 풍선 옆에다가 손그래 들고 있으니까 보기가 좋으냐?
아,
노무현 대통령이 부끄럽지 않아? 어? 또 해봐, 또 해봐. 또 손 올리고 저 보세요, 여러분. 계속 손 올리고 있습니다. 또 한 보세요. 저 봐라, 저. 야따 잘생겼네. 여러분, 저 손 들고 있는 저 사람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노무현 정신이 뭔 줄도 모르는 인간들이 노란 풍선만 들고 나오면은 노무현 정신이라고 생각하는 저 썩어 빠진 놈들이 대한민국을 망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이 년 만에 이렇게 망치게 한 인간들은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아닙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좌파 독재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말아먹고 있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능력이 없으면은 그 자리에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능력 없는 사람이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자리에 올라가 있으니까 나라가 옆고마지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어떻게 좌파들이 죽으면 다 영웅이 됩니까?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억울한 태극기를 들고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고 비폭력 투쟁을 하고 있던 애국국민 몇 분이 다섯 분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돌아가셨는데도 그렇게 노무현의 죽음이 아깝고, 그렇게 노회찬의 죽음이 아깝고, 그렇게 그들이 생각하는 좌파들의 죽음이 아까우면은 생명은 같은 겁니다. 생명에는 좌와 우가 없는 거예요. 공권력에 의해서 살인당한 다섯 분의 생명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인 겁니다, 여러분. 공권력에 의해서 살인당한 이 다섯 분의 원을 풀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비겁하게 용기 없게 도망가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맞서 싸워야 됩니다. 진실이 살아있고 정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살아있다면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하자!
이제는 좌파 독재 정권 몰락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포악적으로 정치보복을 합니까? 그런데 감옥 가서 이 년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도 무섭습니까? 아직도 무서워요. 칠백팔십 일째 감옥 가 계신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도 저 노란 좌파들은 무섭단 말이야. 가소로운 것들.
맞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 껍데기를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그들의 껍데기는 붉은 껍데기고 그들은 붉은 머리로 생각하고 붉은 눈으로 보고 빨간 생각만 하고 있는 그들이 저 청와대에 있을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들의 생명을 다 하게 된 겁니다. 국민들을 일 년 속일 수는 있었어요. 이 년 속일 수는 있었는데 국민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택시기사분들이 다섯 분이 분신 자살을 했어요. 그 중에 네 분은 생명을 잃었습니다. 가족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서 동반 자살을 하고 있고 백십만의 자영업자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길거리에 쫓겨나가고 있는데 아직도 소득 주도 성장이 잘 되고 있다고 하는 저렇게 저렇게 무능한 정권은 처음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더 망하기 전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좌파 독재 정권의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을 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를 뒤집으면은 체제 역사 전쟁에 항거하고 태극기를 들고 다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동지들 다 일어나십시오.